여기에 온 이유가 하나 또 있는데, 요 녀석 역사가 라스무. 제 퀘스트가 발할라의 신기였나? 이거예요. 여신의 신전 안에서 성문을 2개 복사하여 라스무에게 보여주십시오 였는데 아마 하나밖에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거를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성문? 여기에 있나? 못 찾겠다 이런 거. 말 걸어보면 압니다. 제 기억에 하나밖에 못 찾았어요.
どうじゃ、バルハラの神器は見つかったか。
これといった手がかりはないな。妙な印というか、文字は見つかったが。
おほう、文字だと。さては女神の神殿で見つけたのではないか。
ああ、そうだ。心当たりがあるらしいな。文字の写しを取ってあるが、解読できるか。
読めぬことはない。この世でただ一冊の幻の書。女神の経典があればな。
はあ、謎の文字の次は幻の書か。実在するか怪しいところだな。
形あるものだけが存在ではない。女神の経典はわしの中にある。その意味が理解できるならわしに写しを預けて。ただしわしは偏屈でな。あんたに嘘を教えるかもしれんの。
성문사본 하나 주죠.
道、器、翼。
何のことだ。
言葉の体をなしておらんわ。まだ対となる文章がどこかにあるのだろう。どこかにまだ文字がなかったか。その写しを持ってくるがよい。写しがすべて揃ったら解読もできよう。聖なる文字を読む。
사본은 2개 있어?
道。
何のことだ。
言葉のどこかに揃わぬ。
아니죠. 역시 하나였죠. 갑시다. 이거를 처음 갔을 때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쉽네.
초코보 음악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계속 나와. 이런 건 안 되나? 여신의 신전 안쪽에 있을 거예요. 맨 처음 것도 여신의 신전 안쪽에서 얻었어. 요렇게 생긴 것들. 여기는 초코보가 못 가죠? 어이, 소리 봐. 구두 소리가 그냥. 자, 여신의 신전입니다. 이 안에서 찾아야 돼요. 이게 전체를 볼 수가 있어서 그래도 괜찮다. 여기 전투가 있을라나? 시간이 0시 되면은 바로 건너가야 돼. 0시 되자마자. GP 관리를 잘해야 되죠. 전투가 있긴 있네. 율 여기 아직도 있어요. 뭐야? 저기 있네?
私はあなたを導く。
아, 얘가 있어야 넘어갈 수 있군요. 저거다. 저거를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안 했었어? 됐어요. 다 됐다. 얘한테 말 걸어서 넘어가느라 바빴었나 보다. 처음 왔을 때.
뛰면 돼요. 이 동네는 이제 GP를 어떻게 벌지? GP 벌 방법이 없다. 어서! 다 가져왔어. 라스무.
聖なる文字を読み解きたかった。文字の写しを預けるがよ。
사본을 건넵시다.
お主が揃えた文字を早速解読してみよう。
何と書いてある？
選ばれし者、白き翼にて、天の道を渡り、神の器へと至る。これはバルハラの神器のありかを示した詩文とも思えるのは。
天の道なるものを探せということか。
そういうことになる。これは面白いことになってきたの。
오잉? 더 말해.
選ばれし者、白き翼にて、天の道を渡り、神の器へと至る。その天の道とやらを探してみることじゃの。
하늘의 길이라는 걸 찾으래요. <laughs> 뭔데 하늘의 길이. 성문 사본이 다 모이고 역사가 라스무가 그 내용을 해독했다. 간택받은 자 하얀 날개로 하늘의 길을 건너 신기에 도달할지니. 신전으로 향하는 도중에 있었던 고대 문자의 비석은 하늘의 길을 나타내는 표지였던 모양이다. 발할라의 천사와 함께 신전으로 이어진 길로 가서 발할라의 신기와 관련 있는 물건을 찾자. 고대 문자의 비석이 그거구나. 또 가야 돼요. 요거처럼 생긴 거.
이건 어차피 메인은 여긴 다 깼기 때문에. 된다.
この文字は。
どれ、わしの助けがご入り用かな。
ついてきていたのか。
やじ馬根性というやつよ。そこの文字が気になるか。こう書いてあるわ。天の道とは祈りの道。彼方の女神に祈りを捧げ、翼を導く風を。その先はかすれて読めん。
それで十分だ。翼を導く風。見えたな。天の道が。
다음으로 가면 되죠. 뭐라고 이거?
神器に至る天の道か。調べておいた方がいいな。
저기도 있잖아. 백은의 금속 조각? 뭐야 이거?
これはかなり古いものだな。バルハラの神器に関わるものか。
난 이거를 보고 싶었는데. 여기도 영혼의 금속 조각.
同じような破片がいくつも他にも探してみるか。神器の手がかりになるかもしれない。
뭐가 더 있나? 뭐가 있어? 없는데? 아, 내가 올라가야 돼? 여기 뭐 있다. 황금의 금속 조각.
壊れたガラクタとはいえ粗末にはできないな。破片を集めるだけでは埒が明かないな。ラスムに見せて知恵を借りてみるか。
한번 가보죠.
잠깐, 라스무가 제자리로 돌아갔나? 원래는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아까 그 비석 있는 데로 갔나 보다.
そうか。ついにやりおったな。お主はバルハラの神器に至ったのだ。
どういうことだ。私はまだ神器など。
すでに見出しておるわ。天の道を渡り、すべてのかけらをな。さあ、お主が集めたかけらで作り上げるとしよう。これがバルハラの神器だ。お主が持っていくがいい。わしはもはや目的を果たした。誠の神器を見出すことができたのじゃ。
誠の神器。
悟ったのじゃよ。バルハラの神器とは、女神エトロの恩寵に満ちた聖なる器。だがそれは形ある器にあらず、女神の命を継ぐもの、生ける器なり。わかるかな？このわしが経典の知識を受け継ぐ器であったように、天の道を越えたお主こそ、神の恵みに満ちた器、誠の神器であったのだ。礼を言うぞ。生涯を捧げた探求の答えをついに得られた。
저게 무슨 말이야. 내가 바로 신기야? 세이크리드 나이트 볼까요?
私が神の器とはな。そんな器量はないと思うが、いや、お似合いか。心がうつろな今の私は、まるでこの器だ。
자, 퀘스트 깼습니다. 발할라의 신기. 생애를 바친 탐구의 해답을 얻고 만족해하는 라스무. 진짜 신기는 그가 복원한 물건을 뜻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을 사용하는 성스러운 사도, 즉 라이트닝 자신이라고 역사가는 말했다.
어렵구만. 자, 중요한 건 새로 얻은 것들이죠. 밀림의 사냥꾼, 그림자 묶기? 저거 뭐야? 아르테미스 피어스. 전력 빼기로 공격하면 상급 어빌리티 아르테미스 피어스로 공격합니다. 이거 뭔가 느낌이 있는데? 아, 근데 ATB 초기치 0% 이거 좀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최대치는 많이 늘어나네. 이거면은 그거 바꿀 수 있겠다. 드디어 Soldier First Class 요걸 빼고 저걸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저거라면. 이거 전력 빼기 흉배기로 바꾸려고 계속 썼었는데 저거라면 바꿔도 되겠다. 아르테미스 피어스 사냥꾼의 혼? 물리공격이 5%. 그림자 묶기가 뭔지 궁금한데? 아, 위에 있구나. 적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그림자 묶기에 더해 전력 빼기를 장착하면 아르테미스 피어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Sacred Knight, attack 더하기 가드? HP 최대치가 5%, 물리내성 10%, 가드, 라이트 가드, 헤비 가드의 성능 상승. 이거 좋은데요? 기사의 혼. 이거 그리고 옷이 좀 멋있어. 밀림의 사냥꾼 한번 써볼까? 밀림의 사냥꾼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요놈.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밀림의 사냥꾼 쓰고 뭐 이런 거 쓰고 하면 되죠. 야, 이게 좋긴 진짜 좋구나. <laughs> 오토 리젠에도 있고. 요거 한번 껴볼까? 요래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약간 공격적인 걸로 ATB 속도 빨리 차는 거, 요런 것도 괜찮네? 아, 근데 최대 체력치가 적어지는구나. 요런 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요. 늑대 엠블럼?
이렇게 하고, 저건 솔저를 좀 빼자. 너무 많이 썼으니까 좀 빼고 싶었어요. 너무 많이 썼어. 브레이브. 데코레이션은 다 <laughs> 이게 요런 건 괜찮네. 이렇게 하고 물리 데미지를 가하고 단시간 동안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ATB cost 말도 안 되게 150 들어 이거. 우와, 이거 뭐야. 150이나 되는데? 녹아웃 파괴력도 없어요. 오, 이거 약간. 자, 우선 방어. 방어 이거 넣지 말까? 방어 넣어야겠지? 정마도사 이거 왜 하고 있어? 그 다음에 요거로는 싸우기? 싸우기 하고 밑에에다가 전력 빼기를 넣읍시다. 전력 빼기. 업그레이드 하나도 안 했네요. 요렇게 하자. 됐어. 밀림의 사냥꾼이랑 이제 요거랑 바꾸면 되죠? 고요한 가디언도 없애버려요. 신성한 해방자도 어차피 아무것도 안 달았으니까. 정마도사도 없애자. 그 다음에 하나 세이크리드 나이트. 요거 괜찮아. 어택하고 가드가 같이 있어요. 말도 안 돼 이거. 아, 싸우기 안 넣어도 되나? 싸우기를 안 넣으면은 그런 거 해도 돼요. 뭐 디프로테 같은 거. 근데 이게 약한 공격이 아예 없으면은 ATB 관리가 안 될 것 같은데. 디프로테를 넣고 그냥, 아, 이거 모르겠다. 일단 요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무기 하나 빠졌었죠? 얘가 아마 빠졌을 거예요. 그래. 크레센트문은 옷이 너무 예뻐서 안 뺍니다. 안 빼요. 이걸로 바꿀까? 이걸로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세이크리드 나이트.
얘 좀 멋있어. 근데 어울리는 방패가 없다. 그나마 요런 거? 이거 별론데? 좋아요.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합시다. 요런 거 껴줄까? 근데 방어력 이거 넣고 뭐였더라 이거? 신속의 가시 이거예요. 이거 끼고 데코레이션은, 야, 여기는 허벅지에다가 이거 위험한 데다가 데코레이션은 사실 할 게 없어요. 광휘의 티아라. 이게 딱 예쁘고 별로 얼굴도 안 가리고 딱 평범하고 좋아. 자, 어택하고 가드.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요거 해놓고 그 다음에 얘한테 마법을 좀 달아줄까? 그거 하자. Dispel. Dispel 아니면 그거 디셸. 디셸 넣죠. 요 아래다 넣고 어택 가드 있으니까 가드 안 넣어도 되겠지? 가드 넣어야 되나? 마법 하나 넣고 파이어를 넣는 거예요. X에다가 원래 여기다 가드 넣었었는데 가드를 넣었었는데 Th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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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Thunder, attack card, 디셸. 요상한 조합이긴 한데 일단은 해보고 그 다음 바꾸죠. 이렇게 하고 GP 벌어서 이제 넘어갑시다. 요 정도 깼으니까 요거를 바꿔볼게요. 크레센트 문이랑 바꾸자. 소환사는 아직도 괜찮아요. 소환사는 저거 엘레메라 때문에 괜찮아. 무기도 껴주고 이런 거 하나 끼죠. 아, 이거 껴도 되겠다. 펜드래곤 같은 거 껴도 되나? 자, 이렇게 하고 GP 모아서 건너가죠. 싸우면서 이거 좀 바꾸고. 아, 솔저 진짜 잘 썼는데 솔저가 저거 녹아웃 당했을 때 데미지가 제일 좋아서 저거 진짜 많이 썼어요. 보자.
オーディン、援護 を頼む。
어택 카드가 뭔지 한번 보자.
やっはっやっふっくらえ。ついてきてみろ。
그림자 묶기. 오,
カオスに帰れ。
느낌인데? 근데 얘는 너무 약하기도 하다.